아무래도 건강이 좀 최고인 것 같아서 어느 순간 그 주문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타고 있거든요. 예. <clears throat> 아, 일단 여기 들어가면 뭐 예명 정할 수 있는데 지금 제 예명은 멋진 토리 에프씨에이고요. 아마 이십오 센트 라이드 지금 타고 계시는 분들 제가 친구 추가 많이 해놨는데 어떤 분 해주시고 또 안 해주신 분들도 있는데 친구 그 수신 받으신 분들 수락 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제가 요거를 주문해서 저희는 뭐 한 세 달 걸린다 그랬는데 십이월 달에 했나? 근데 저희는 좀 빨리 온 것 같아요. 생각보다. 한 삼, 사월 정도 올 줄 알았는데 한, 한 달 좀 더 지나서 제가 이월 오일 날 받았거든요. 이월 오일 날 받아가지고 설치하고 이게 보니까 오 킬로미터 달리면은 동그라미고 이게 뭐지? 하늘색은 십 킬로미터 넘어간 하늘색이고요. 그 다음에 연두색은 십이 킬로미터 넘어간 연두색인데 처음엔 좀 타다 말다 안 타는 날도 있고 그러다가 제가 매일 한번 출석을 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이월 이십칠일부터 매일 출석하고 십오 킬로미터 이상을 계속 탔어요. 그리고 삼월 달도 계속 타다가 아마 구일 날은 제가 무슨 약속이 있었을까? 보통 아침에 타는데 아침에 잠깐 못 타고 저녁 때도 아마 저녁 먹고 늦게 들어와서 거의 열두 시 다 돼가지고 아마 잠깐 오 킬로미터 잠깐 넘겼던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타고 있고 이게 기록도 다 나오고 또 여러 사람도 같이 타고 그래서 그 지루하진 않더라고요. 제가 요새 탄 거 보면은 내역들이 다 나와서 아까 그 출석 체크한 거 나오고 일간 기록 보통 십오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이상 계속 타려고 노력은 하고 있거든요. 근데 보통 십 분 정도 타면 오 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십오 킬로미터 타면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못하면 저녁 때 와서 십오 킬로미터 채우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월간 삼월 달 시작해서 제가 지금 삼백이십일 킬로미터 탔네요. 그리고 지금 요게 또 순위 올리는 재미가 있어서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이게 전체 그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몇 명이 정도 한 만 육천 등 같은 만 등 훨씬 넘었고요. 거의 이만 등까지는 아닌데 만 육천 등 되다가 계속 타기 시작하니까 계속 숫자가 줄어요. 만 등에서 만 이천 등만 이러다가 어느 순간 어, 만 등 밑으로 내려자 했더니 만 등 밑으로 내려와서 구천, 팔천 내려가다 지금 순위가 오천구백 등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내려가면서 아 이제 또 윤호모 사장님 그 뭐, 뭐지 그 윤호모 사장님 아 예명을 좀 잊어버렸다.
<laughs>
윤호모 사장님도 따라잡아야 되고 아예가라.
나이아가라입니다. 저는.
지금 저랑 친구 맺은 사람들도 한 스물다섯 명인가 되는데 계속 올라가서 지금 제 친구, 친구들 중에서는 십일인가 그래요. 십이까지 올라갔다가 어느 또 저를 더 올라갔다가 박은경 사장님이 저를 추월했다가 제가 다시 또 추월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십일인가 그런데 요런 게 재미가 있어서 그 뭐 목표도 있고 그러니까 더 계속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키로수에 따라서 이 핀을 주어주는데 제가 지금 오백사십오 킬로미터 탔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에스피 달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지피는 <laughs> 그 지피는 육백 킬로미터부터네요. 그러니까 지금 오백사십, 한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 타면은 이제 지피 거의 다 왔고요. 그것도 꾸준히 타서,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성취가 계속 있으니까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지루하지 않고. 이런 게 없는 것들은 옛날에 일반 자전거 타면 그 한 뭐 삼 분, 오 분 타면 지루해서 못 타고 그랬었는데, 지금 열심히 타고 있고요. 그래서 요게 아마 지금 그 안 타고 계신 분들은 이거 여기 보니까 삼십 개월, 삼십 개월 그 스마트페이 할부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암웨이 현대카드로 하면 첫 달은 월할부금 삼만 오천구백 원하고 선급금 이십구만 팔천 원 하면 여기 삼십삼만 삼천구백 원 첫 달 내면 그 다음 달부터 삼십오 개월 동안 삼만 오천구백 원 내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삼만 오천구백 원을 삼십 일로 또 나누니까 하루에 천이백 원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 몸에 천이백 원 정도 투자해서 어차피 제가 살아있는 동안 지금 제가 반백년 살았는데 앞으로 한 오십 년, 많게 한 칠십 년 정도 더 암웨이 사업 해야 되는데 건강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열심히 타고 있고요. 어, 하루 천이백 원 정도, 그러니까 나한테 투자하는 것보다 또 이 가족이 다 탈 수 있어요. 각자 아이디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집사람하고 딸, 딸하고 같이 세 개 만들어서 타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 굉장히 또 경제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시불 결제하면 백오십만 팔천 원, 한 육만 삼천 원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근데 제 생각엔 그 스마트페이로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구매하시, 아직 구매 안 하신 분들 구매하셔서 건강하게 암웨이 사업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